군단은 커지고 있어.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야. 이제 때가 왔어.
우리가 이 세계에 뿌리를 두고 있다면 우린 정말 진화를 잘한 것 같습니다.
원시 저그 용납할 수 없음. 깨끗이 제거해야 함. 흔적도 남지 않게 파괴해야 함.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전장에서 원거리 공격을 하던 원시 저그, 그 원형은 히드라리스크임. 원시 저그 군단의 설계를 훔쳤음. 군단 이 행성에 도착한 지 겨우 몇 시간, 며칠, 벌써 복제됨.
아바투르, 지금 화난 거야?
용납할 수 없음. 군단의 힘, 상대의 강점을 흡수하는 능력. 원시 저그가 이 능력을 훔쳐가서는 안 됨.
걱정 마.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원시 저그를 우리 편으로 만들 테니.
여왕님, 왜 고대의 존재를 깨우셨는지요? 그것의 힘은 여왕님을 능가합니다.
고대의 존재가 바로 제루스의 힘을 얻게 해줄 열쇠야. 그의 지식이 필요해.
우리를 공격하진 않을지요?
테란 세계에선 이런 걸 도박이라고 하지. 본능적으로 감이 오는 쪽으로 가는 거야.
그렇군요. 제임스 레이너가 여왕님을 원래 형태로 바꾸겠다고 차행성에 온 것처럼 말이죠.
그래, 바로 그런 거야. 그런데 도박이라는 건 말이야. 가끔은 모두 잃기도 하는 법이야.
질문이 있나 보군.
원시 저그는 군단이 오염됐다고 한다. 타락한 젤나가 아몬이 무슨 짓을 한 거지?
그는 정수를 훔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원했다. 그러나 우린 독립적인 존재였으므로 따르지 않았다. 그러자 아몬은 저그를 하나의 절대의지에 귀속시켰다. 저그는 정체성을 잃고 그의 노예가 되었지.
군체의식, 그게 아몬의 짓이었나?
그렇다. 강인한 원시 저그에겐 가혹한 운명이었지. 저그가 태어난 장소로 가라. 그곳에서 넌 시험대에 오를 것이다. 갈기갈기 찢길지도 모른다. 만약 모든 걸 버틸 수 있는 증오가 있다면 제루스의 힘은 네 것이 되리라. 너는 힘을 찾아 이곳에 왔다.
맹스크를 죽일 힘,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다오.
그 힘은 나보다도 오래되었다. 그걸 얻으려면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하지. 복수를 위해서 무엇을 희생할 수 있는가?
모든 걸.
그 힘을 느껴야 한다. 그 힘이 너를 부른다.
가거라.
여왕님께서 도착했단 사실을 원시 저그가 알아챘습니다. 지금 여왕님 쪽으로 몰려옵니다.
아바투르, 네가 연구하고 있다던 그 생명체, 군단 숙주를 내게 보내라.
원시 정수를 사용해 적응했음. 식충을 생성하여 적을 처치해야 함.
이번엔 뭐지? 전진 앞으로.
원시 저그 접근 중. 군단 숙주를 땅속으로 집어넣으면 생성 시작.
상은 내 것이다. 시간이 별로 없어. 놈들이 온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누가 물어봤어? 가고 있어. 뜸들이지 마. 빨리 말해.
원시 저그를 모두 물리쳤습니다. 이제 방해물은 사라졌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끝내자고.
조금만 더. 이제 거의 다 됐다. 너의 그 끓어오르는 증오로 자신을 희생할 수 있겠는가?
누가 물어봤어? 이번엔 뭐지? 이건 웅덩이잖아.
최초의 산란못이다. 태초부터 존재했지. 이 태고의 장소에서 저그가 태어났다. 이 안에서 하나의 정수는 여러 개로 나뉘었고 서로 먹고 먹히며 더욱 강해졌다. 그것이 최초의 저그다. 넌 힘을 얻는 대신 너 자신을 잃을 것이다. 진화해라, 변신해라, 그곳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음. 촉매 수용액이 여왕의 몸을 덮음. 여왕 충분히 강하지 않음.
여왕의 증오는 충분히 강해. 만약 살아남는다면 난 새롭게 태어난다. 예전 칼날 여왕보다 더 강해질 수 있어. 자가라, 군락지와 번데기를 지켜라. 내가 다시 태어나거나 죽을 때까지.
예, 여왕님. 군단 숙주가 더 필요하다. 부화장의 애벌레를 사용해 더 변태해라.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브라크의 남은 병력들이 근처에서 결집하고 있습니다. 군락지를 공격하려는 겁니다.
입구 근처에 군단 숙주와 촉수를 심어라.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또 다른 원시 저그 무리가 분지 건너편에 결집하고 있는 게 느껴진다.
잘 들어라, 망가진 저그여. 니놈이 프라크를 없앴지만 그의 무리는 살아있다. 프라크의 영역은 내가 가져간다. 그들의 정수도.
원시 저그가 자기들끼리 싸우기 시작합니다.
서로 죽이게 놔둬. 우리는 번데기를 보호하는 데 집중한다.
망가진 무리, 니놈들을 잊지 않았다. 거기 잠든 니놈들의 우두머리는 영원히 깨지 못할 것이다. 나의 무리가 너희의 정수를 먹어치울 것이다.
야그드라의 무리가 우리 군락지를 공격하려고 한다. 이 원시 종족들에게 군단의 분노를 보여주어라. 대군주를 더 생산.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무리엄이 자가라 중요한 발견을 해냄. 원시정수가 웅덩이 안에 응집 중. 활용 가능. 식충을 다수 생성하여 원시적으로부터 군락지를 보호해야 함.
이 원시 저그 놈들은 끝도 없군. 식충을 생성해라. 모조리 죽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 야그드라가 번데기를 노리고 원시 비행 부대를 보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강력한 존재가 느껴진다. 거대한 원시 저그야.
티라노조르, 사나움, 육체적 능력 극도로 뛰어남, 유용한 정수, 획득해야 함.
간단한 일이 아니야. 그곳으로 가려면 프라크와 야그드라 무리가 싸우는 지역에 진화해야 해. 두 무리가 동시에 이쪽으로 온다. 협공에 대비하라.
정수 빠르게 모임, 자주 사용할 수 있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시 자그들은 계속 충원되고 있다. 놈들을 둘러갈 길을 찾아라. 여왕님의 탈퇴가 반쯤 진행되었다. 방어 태세를 유지하라.
티라노조르 표본 획득. 원시 정수 더 자세히 연구하겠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변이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행 유닛을 공격할 수 있는 유닛은 변태해야 합니다. 뮤탈리스크나 여왕을 변태하면 적 비행 유닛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베스핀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수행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번데기가 열린다. 여왕님께서 깨어나려고 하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무리는 강하다. 너희를 삼키고 정수를 차지하겠다. 망가진 저그가 남아있다. 저들의 정수를 빼앗아라. 죽여라!
야그드라의 병력이 결집한다. 군락지로 향하고 있다. 반대결을 지켜라. 군단은 승리하리라.